반갑습니다. 오늘 배워볼 기술은 arm crank라고 하는 기술이고, arm crank 기술을 네 가지 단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arm crank를 사용할 때 상대를 가까이 클린치하는 게 중요한데, 왼손을 깊이 뻗어서 상대 가슴깃을 쥐고 오른팔은 상대 겨드랑이로 향해야 합니다. 이때 상대를 가까이 잡아주려면 다리를 당겨주세요. 이렇게. 자, 이때 그립을 손끼리 딱 맞잡아 주시고요. 잡았을 때 왼쪽 편으로 당기면서 엉덩이를 옆으로 옆으로 틀어줍니다. 자, 이때 중요한 것은 오른다리가 butterfly, 왼다리도 이렇게 butterfly 만들듯이 두 다리를 가랑이 사이로 집어넣습니다. 이때 양손을 같이 맞잡아 준 다음에 그립은 지금 팔을 꺾을 때까지 놓으시면 안 돼요. 왼팔을 몸을 뒤로 빼면서 딱 잡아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팔이 꺾이는 이 각도는 감각적으로 많이 느끼시는 게 좋아요. 팔을 살짝 돌려주면서 그립을 잡아서 팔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상대를 겨드랑이 파서 arm crank 만들고 상대방 hook sweep을 하는 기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잡아서 옆으로 옆으로 몸을 틀어서 이 공간에 두 다리를 다 집어넣습니다. butterfly hook을. 그 다음에서 이제 sweep을 하는 단계는 팔을 짚고 있는 쪽으로 하는 게 아니라 머리를, 그러니까 상대방이 즉 머리를 숙이게 만들면서 sweep을 합니다. 하나, 상대방의 뒤통수 머리를 아래로 내려주면서 오른다리 왼다리 매트 밀어주면서 hook sweep을 연결합니다. 다음 세 번째는 hip switch sweep. 여기서 겨드랑이 다리 당겨주고 클린치. 자, 마찬가지 몸을 옆으로 틀어서 두 다리 다 가랑이 안으로. 근데 자, 이번에는 상대가 머리를 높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그립을 살짝 풀어서 왼팔이 목 밑으로 가세요. 와서 이렇게 그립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hip switch 할 때는 상대방의 어깨가 제 가슴이랑 멀어지면은 sweep을 하기가 힘듭니다. 상대방의 어깨를 당겨서 나의 가슴에 붙여주고 타이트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그 다음 순서가 butterfly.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왼팔꿈치 올릴 때 제 팔꿈치의 영향력이 큽니다. 여기서 들어주고 몸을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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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백잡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가슴끼 마찬가지 당겨서 하나, 몸을 옆으로, 두 다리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백을 잡을 때는 마찬가지 어깨를 잡거나 아니면은 상대 목을 같이 잡거나 상대방의 팔을 계속 이제 뭔가 긴장 상태를 계속 주셔야 돼요. 만약에 제가 백을 잡겠다고 이거를 펴고 가는 거는 뭔가 상황적으로 달라집니다. 상대 다시 정면으로 돌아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을 주지 않으려고 하면, 자, 제가 어깨를 꺾으려고 하는 이 순간의 긴장 상태를 계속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오른손이 목깃을 잡아당긴다든지 아니면 멀리 있는 상대 겨드랑이를 잡습니다. 왼다리가 상대 왼다리에다가 훅을 걸어주고 오른다리는 뺍니다. 이렇게. 여기서 왼손은 매트로 향하고 오른다리 들었다 내리면서 시선을 반대를 보세요. 그래서 하나, 둘, 훅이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